여보, 주말에 우리 식구들 엄마 집에서 모이는 거 알지? 당신도 꼭 참석해야 돼. 4월에 결혼하고 지금까지 제대로 한번 인사드리러 간 적도 없잖아.
그게 꼭 내가 가야 돼? 나는 시부모님 용돈 드릴 테니까 좀 봐주라.
무슨 소리야? 우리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인사드리고 온 뒤로 자기가 언제 우리 집에 가서 얼굴 비춘 적 있어? 부모님도 슬슬 서운해하셔. 너무 시댁 가기 싫은 거 티내지 마.
뭐? 내가 지금 시댁 가기 싫어서 그래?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나 개털 알레르기 심한 거 당신도 알잖아. 결혼 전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도 뽀삐 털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고, 우리 신혼여행 갔다 와서 시댁 갔을 때도 나 이틀 동안 약 먹고 힘들었어. 옆에서 다 봤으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너가 그런 말 할 줄 알고 엄마가 얼마 전에 뽀삐 미용 다 시켰대. 알레르기 그거 좀 참고 하루 약 먹으면 되잖아. 뽀삐가 당신 옆에 안 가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안 돼, 진짜. 옛날에 개 키우는 내 친구가 팔짱 꼈다가 눈부터 퉁퉁 붓고 고생했어. 어차피 뽀삐 미용시켰어도 집안에 온통 뽀삐 털일 텐데. 나는 그 집안에서 밥 못 먹어.
너무 오바 떠는 거 아니야? 강아지 싫어하는 거 자랑 아니야. 동물 싫어하는 사람이 애들도 싫어한다던데. 혹시 당신 그래서 아이를 나중에 낳자고 하는 거 아니야?
뭐래? 오바 떤다니? 알레르기 심해지면 응급실까지 가는 거 몰라? 그리고 나도 강아지 고양이 예뻐해. 근데 알레르기 때문에 멀리서 화면으로 보는 걸로 만족하는 거라고. 세상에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이 어디 있냐?
그래서 진짜 우리 집에 안 가겠다는 거야? 앞으로도 계속 안 갈 생각이고?
뽀삐 있는 동안은 못 갈 것 같다니까. 내가 결혼하기 전에도 분명히 이야기했잖아. 난 강아지 키우는 집엔 못 간다니까? 그때도 괜찮다며 억지로 끌고 갔으면서.
일단 알겠어. 당신 생각이 그러면 나도 어쩔 수 없지. 우리 부모님이 진짜 서운해하셔도 난 몰라.
저는 예전부터 심각한 알레르기가 있었어요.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 털이 많은 공간에만 들어가도 바로 눈물 콧물 난리가 납니다. 어렸을 적 아무것도 모를 때 품에 강아지를 한번 안았다가 응급실 신세까지 질 정도로 상태가 좀 심각해요. 저도 귀여운 동물들을 보면 기분이 좋고 행복하지만 제 이런 신체 특성 때문에 너무나도 속상합니다. 특히 남편의 반응처럼 제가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으로 오해받을 때면 정말 억울해요. 저희 시댁에는 8살 된 강아지 뽀삐가 있었고 어머님이 너무 애지중지 아끼는 걸 알고 있어요. 처음에 결혼 승낙 받으러 인사드리러 갔을 때 미리 제 알레르기에 대해 남편과 시댁에 알려드렸지만 그쪽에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저라고 시댁을 싫어서 안 가는 게 아닌데 너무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시니 난감했습니다.
너 이번에도 안 내려온다면서? 아예 우리랑 안 보고 살 생각이냐?
아니에요, 어머님. 정 그러시면 그날 밖에서 외식하면 안 될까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멀쩡한 집 놔두고 왜 밖에서 봐야 하는데? 내가 해주는 음식이 먹기 싫어서 그런 거야?
그런 이유 아닌 거 아시잖아요. 저 진짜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서 개 키우는 집엔 못 들어가요.
괜찮아. 나도 우리 뽀삐 처음 키울 때는 털 때문에 콧물 많이 흘렸어. 근데 지금은 멀쩡하잖니? 자꾸 와서 만져보고 직접 겪다 보면 점점 괜찮아질 거야.
저는 병원에서 절대 안 된다고 했거든요. 웬만하면 저도 참고 버텨보겠는데 진짜 위험할 수도 있대요.
걱정하지 말래도 세상에 강아지 털 때문에 죽었다는 사람 들어본 적도 없다. 그리고 며칠 전에 미용에서 털도 안 날려? 진짜 괜찮다니까 그러네.
어머니, 저 결혼 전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는 알겠다고 다 이해해주겠다고 하셨으면서 저는 진짜 심각한 문제란 말이에요.
방도 깨끗이 치웠고 정 너가 싫다고 하면 내가 뽀삐를 방에 가둬두면 될 거 아니냐? 너 진짜 이럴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양보하고 배려하는데 너는 조금도 노력할 생각을 안 하고 있잖니? 지금까지 너가 우리 집에 두 번 왔다 갔는데 아무 문제 없잖니?
아무 문제 없진 않았죠. 바로 알레르기 반응 올라와서 약 먹고 난리였어요.
그러니까 나도 우리 뽀삐 미용도 하고 방에 가둬두겠다고 하잖아. 너도 조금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하는 거 아니냐? 주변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라. 시댁에서 키우는 개가 싫어서 안 가겠다고 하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고.
제가 뽀삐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알레르기가 너무 심각해서 그래요.
정 그러면 너가 미리 약을 먹고 오던가. 약 먹으면 괜찮아진다면서.
그게 그럴 수도 있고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저한테는 목숨이 달린 일인데 어머님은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기 싫으면 마라. 대신 앞으로 영영 얼굴 볼 생각도 하지 마. 나도 며느리 없다고 생각할 테니까 이제 됐냐?
어머니. 이번에는 정말 상황이 심각했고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믿을 건 남편뿐이라 중간에서 해결해 주길 바랬습니다. 어머님 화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어쩌지?
어쩌긴 뭘 어째. 진짜 이번에도 안 가면 일이 커진다니까.
나도 가고야 싶지. 근데 정말 당신도 몇 번 봤잖아. 나 상태 심각하다니까?
그래도 약 먹으면 괜찮잖아. 약이라도 먹고 버텨봐. 이번까지 우리 엄마 말 무시하면 나도 그 뒤론 장담 못해.
장담 못하면 그럼 어쩔 건데?
어쩌긴 뭘 어째. 그냥 우리 엄마가 그만큼 화가 많이 나셨다는 거지.
알겠어. 내가 약 먹고 어머님 댁 갈 테니까 대신 문제 생기면 전부 당신이 책임져.
뭘 또 책임까지 져? 그냥 하루 가서 밥만 먹고 올 건데.
그러니까 문제 생기면 전부 당신 책임이라고? 알겠어?
그래, 알겠다, 알겠어.
그렇게 저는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미리 먹고 시댁에 찾아갔어요. 시댁에 도착했더니 어머님이 뽀삐를 작은 방에 가둬놓았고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이 정도는 약 기운 덕분에 견딜만하다 싶었습니다. 약을 먹으면 조금 도움이 되긴 하지만 정신이 몽롱해지고 미친 듯이 잠이 쏟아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찌어찌 밥을 먹고 소파에 앉아있다가 저도 모르게 정신을 잃고 잠이 들었나 봐요. 이상한 느낌에 눈을 떴는데 제 무릎 위에 뽀삐가 있었고 남편이라는 놈은 그 모습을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눈물 콧물이 쏟아지고 목이 부어올라 침도 삼키기 힘들었어요. 예전에 강아지를 안았을 때 딱 그때랑 똑같은 상황이라 바로 119를 불러 응급실로 갔습니다.
여보, 미안해. 진짜 나는 당신이 이렇게 심각한 상태일 줄은 몰랐어.
됐어. 더는 이야기 하고 싶지도 않아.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병원 찾아올 생각 하지 마. 우리 아빠가 당신 보면 가만 안 놔둔다고 했거든.
이렇게 아플 줄 알았으면 끝까지 안 간다고 했어야지. 당신 잘못도 어느 정도 있는 거야.
그래? 그 말 우리 아빠 앞에서 다시 한번 해볼래? 더 이상 당신이랑 할 말 없고 이혼해. 그리고 내 병원비랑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다 내놔야 할 거야.
아니, 이혼이라니? 무슨 이런 일로 이혼까지 해?
내 상태 알면서 무릎 위에 뽀삐 올려놓은 것도 당신이지? 진짜 가만 안 둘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해.
당신 퇴원하면 우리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 너 지금 이성적으로 판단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장난해? 당장이라도 아빠랑 같이 너네 집 구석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은데 똑같은 수준 되기 싫어서 참는 거야. 배운 사람답게 법대로 해결하자.
너 진짜 이럴 거야?
남편과 협의한 후에 이혼은 바로 진행되었고, 그리고 시댁 식구들과 남편에게 추가적인 소송까지 들어갔어요. 병원 치료비는 물론이고 제 정신적인 피해까지 전부 보상받을 생각입니다. 남편에게 이혼하면서 위자료로 1,000만 원을 받긴 했지만 이 정도로는 턱없이 부족하네요. 저는 끝까지 갈 생각이고 지금도 남편에게서 소송을 취하해달라는 연락이 매일 오고 있지만 절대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처음부터 몇 번이나 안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왜 사람 말을 우습게 아는 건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아프게 해주고 싶지만 어른답게 법대로 해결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